봄의 전령사가 꽃만 있는 건 아니죠. 입춘을 맞아 지리산 자락에선 고로쇠 수액 채취가 시작됐습니다. 이종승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입춘이지만 눈이 녹지 않아 찬 기운이 도는 해발 500m의 지리산 자락 고로쇠 군락지입니다. 고로쇠 나무에 드릴로 0.8cm의 구멍을 내고 톱밥을 떼어낸 뒤 작은 호스를 꽂자 맑은 빛깔의 수액이 한 방울씩 흘러나옵니다. 수액은 직접 받지 않고 저지대까지 연결된 긴 호스로 다시 내려보냅니다. 올해 고로쇠 수액 채취는 지리산에 내린 눈과 추운 날씨 탓에 지난해보다 일주일가량 늦게 시작됐습니다. 고지대에서만 생산되는 지리산 고로쇠는 수질이 뛰어나고 단맛이 강합니다.
다른 지역보다 좀 깨끗해요. 지리산 쪽이 깨끗하고 밤에 영하로 확 떨어졌다가 낮에 뜨시니까로.
전국 최대의 고로쇠 주산지인 경남 하동에서는 올해 고로쇠 수액 판매로 36억 원의 소득을 예상하고 있습니다. 생산자 이력제도 도입했습니다.
QR코드를 스마트폰으로 확인하면 생산자가 누구인지 어디서 받았는지 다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동 고로쇠는 믿고 드셔도 되겠습니다.
뼈에 좋아 골리수로 불리는 고로쇠는 이뇨와 각종 성인병 예방에도 효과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MBC 뉴스 이종성입니다.